나이가 들수록 대접받으며 사는 여성은 엉덩이가 넓고 관대하고 큽니다. 관상학에서는 여성의 엉덩이가 빈약하면 집안을 지키기가 어려워서 집을 떠난다 그랬습니다. 늙어서 엉덩이가 빈약하다면 홍진 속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하며 노년을 보낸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홍진은 붉은 먼지라는 말로, 요즘 말로 해석하면 매우 고생하며 산다는 그런 말입니다. 또한 여성이 엉덩이가 뾰족하거나 활처럼 툭 튀어나오면 극히 이기적이어서 자기 자신만을 아는 매우 이기적인 여성이라 그랬습니다. 관상학에서는 여성의 엉덩이는 넓고 크고 관대하다면 집안을 일으키고 가족을 포함한 모든 사람으로부터 대접을 받으면서 평생을 산다 그랬습니다.